안녕하세요. 저는 미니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을 소개할 건데요. 제가 지금 촬영 장소가 바뀐데 죄송합니다. 방에 가서 촬영할까요? 여기는 좀 그래서 제 방에서 할게요. 그러면 초콜릿을 4개를 가져가고 4개를 가져가고 또 하나의 초콜릿을 가져갑니다. 잠시만요. 이거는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릴게요. 초콜릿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있고요. 그럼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NNMM 초콜릿인데요. 이건 되게 맛있어요. 초콜릿이 이렇게 많은 초콜릿이 있고요. 이렇게 초콜릿이 있어요. 그러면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MM이즈라는 초콜릿인데요. 초콜릿 되게 맛있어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밀키웨이라는 초콜릿인데 아직 안 먹어봤어요. 밀키웨이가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뽀공이님이 좋아하는 틱스 초콜릿인데요. 이거는 뽀공이님이 되게 좋아하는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초콜릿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니커즈는 되게 맛있어요. 제가 언제 작은 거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스니커즈도 맛있고, 그 다음에 밀키웨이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요. 먹고 나서 제가 메모지나 그런 데다가 적어서 말씀해드릴게요. 이건 이렇게 이거 틱스 후 이렇게 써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본본 MM이라는 초콜릿인데 되게 맛있어요. 초콜릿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밀키웨이란 초콜릿이에요. 이거 밀키웨이, 그 다음에 2개, 스니커즈 하나 큰 거, 그 다음에 틱스, 그 다음에 본 9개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저의 초콜릿 소개했고요. 저는 이제 수요일날 그때 제가 졸업을 해요. 이거 졸업하고 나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3월 2일 날은 중학교로 갑니다. 그럼 안녕.